첫 번째 가서 시간표를 좀 얻어갈까 봐.
그러니까 그, 그 식당 우리가 내려왔다니까.
아니, 야, 참, 그거, 여, 그거 요,
아유, 그래. 가만 있어봐.
그 서머형 친정 엄마 내려왔다.
좀 찍어보게. 왜 막아놨네? 왜 그러지? 저기 제주도 가는 거야? 저기 있는 게.
그러네.
저기, 저기 제주도 가는 거, 저쪽에 있는 게, 저쪽에 있는 게 제주도 가는 거고, 요쪽에 있는 거 백령도 가는 거 같다.
일본 가는 거.
일본 가는 거 없어. 일본 가는 거 부산으로 가야 돼.
지금 저기 코, 그거 한지 모르겠어. 그전 제주도 놀러 가는 사람들 배, 배에서 먹고 다 했다던데.
부산으로 가야 돼, 부산.
배에서 음식 주고 다 했다던데.
아우, 구름 봐라, 멋있다. 저 갈매기도 봐라, 갈매기. 세 마리 앉아있네. 주름이. 구름도 멋있고.